코바늘 함께 해연입니다. 가운데 매직링으로 시작해서 일 단부터 시작할게요. 먼저 첫 코는 기둥코입니다. 사슬 세 개. 하나, 둘, 셋. 이어서 두 번째 코부터는 바늘에 실을 한번 감아서 한길긴뜨기 떠주세요. 한길긴뜨기 하나, 두 개입니다. 이렇게 하면 첫 코 기둥코를 포함해서 한길긴뜨기 두 코를 떠서 총 세 코가 만들어진 거예요. 그러면 제자리에 사슬 하나 넣어주세요. 네잎클로버 형태니까 이걸 총 네 번 반복하면 됩니다. 자, 두 번째도 한길긴뜨기를 하나, 둘, 셋, 제자리에 사슬 하나. 세 번째입니다. 한길긴뜨기 하나, 둘, 셋, 사슬 하나. 마지막에도 한길긴뜨기 하나, 둘, 세 개를 하고 마찬가지로 사슬을 하나 넣고 끝내주세요. 가운데 꼬리실을 세 개 잡아당겨서 매직링을 닫아줍니다. 간단한 형태의 사각형이 만들어졌고요. 빼뜨기를 해서 일 단을 마무리합니다. 빼뜨기는 기둥코의 머리, 기둥코의 제일 위쪽 머리에 찔러서 빼뜨기 해주시고요. 이어서 사슬을 네 개를 넣어줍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그리고는 아까 사슬 하나를 넣어서 살짝 벌어진 부분이 있거든요. 여기에 빼뜨기를 해주세요. 그리고 나면 다시 사슬 네 개. 하나, 둘, 셋, 넷. 다시 또 살짝 벌어진 부분에 빼뜨기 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빼뜨기. 마지막 네 번째예요. 하나, 둘, 셋, 넷. 빼뜨기. 이렇게 하면 볼록볼록한 잎부분을 표현할 준비가 됐습니다.
자, 이제 사슬 네 개짜리 여기에 묶음으로 두 개 긴뜨기를 뜰 거예요. 바늘에 실을 두 번 감을 거고 처음 시작은 기둥코 없이 시작합니다. 그대로 묶음으로 앞에서부터 두 고리, 두 고리, 두 고리씩 세 번을 빼서 두 개 긴뜨기를 해줍니다. 총 열 코를 넣어주세요. 두 번 감아서 두 개 긴뜨기, 두 번째, 다음 세 번째, 네 번째, 쭉 열 코를 넣어주세요. 마지막으로 두 개 긴뜨기 열 번째 코를 뜨고 나면 방금까지 두 개 긴뜨기를 하던 여기 첫 번째 네 개짜리 사슬 이 자리에 그대로 빼뜨기 합니다. 그 다음 바늘에 실 두 번 감아서 그대로 다음 사슬 네 개짜리 여기에 똑같이 두 개 긴뜨기 열 코를 반복해서 총 네 번을 반복합니다. 마지막 네 번째 잎에 두 개 긴뜨기 열 코를 하고 나면 마찬가지로 빼뜨기를 하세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줄기를 만들어야 되는데 옆으로 한번 이동해줘야 위치가 정확합니다. 빼뜨기 한번 하고 원하는 만큼 사슬을 만들어 주세요. 실 그대로 빼면 제자리에 묶이게 되고요. 뒤쪽에 남아있는 꼬리실은 짧게 자르시거나 자르기 전에 돗바늘 이용해서 뒤쪽으로 감춰주시면 됩니다.